어, 마고 마을에 뭐 가장 유명한 게 일단 샤또 마고겠죠. 근데 뭐 가격대가 뭐 좋은 빈티지는 원체 비싸니까. 그래서 어, 요번에 이제 와인 수업을 하잖아요. 보르도 거에 대해서. 제가 이제 마고 와인 쪽 중에서도 가장 이제 사랑하고 좋아하는 와인 중에 하나가 봅시다. 바로 요 로장 세글라입니다. 로장 세글라가 이제 뭐 이런 빈티지로 이제 생산이 되지만, 아, 특이한 거는 이천구 년 빈티지에 칼 라거펠트가 직접 디자인한 그 labeling이 이천구 년 빈티지에만 이렇게 되어 있어요. 그래서 평소에는 이렇게 생산이 되고, 그 요 해는 이제 로장 세글라가 삼백오십 주년 되는 해라서 특별히 그 양반이 labeling 한 거죠. 그러니까 상당히 뭐 와인 애호가들이나 와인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소장각이고요. 저도 굉장히 아끼는 와인 중에 하나입니다. 이천구 년 빈티지, 빈티지 굉장히 좋죠. 거기다가 이제 칼 라거펠트의 이제 유작까지 들어가 있으니까 상당히 의미가 있고, 뭐 국내에는 뭐 거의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만, 어쨌든, 어, 아주 훌륭한, 예, 제가 가장 아끼는 와인 중에 하나예요.